세상에 두 마리가 어디야. 어저께도 영하권 얼음 얼음 나네. 오늘 3월 21일 아니요. 22일인가? 하여튼간에 빨리 재봐야지. 사장님 빨리 꺼내봐요. 우와, 오늘 세 마리네. 하여튼 위천강 고기는 거칠어. 이거 봐라. 아니 뭘 되네. 누가 안 된다 그래. 친구 오라 그래 진짜. 뭐 33인데 이거. 와, 친구 오라 그래요. 빨리 정확하다 그래요. 빨리 빨리 빨리. 어머야. 네, 동영상 나갑니다. 군위 위천입니다. 오늘 3월 22일인가요? 오늘 하여튼 화요일이에요. 3월 22일 화요일 월척 두수 준척 한 마리. 뭐 혼자 가서 이렇게 하면 됐지. 뭘 더 바래. 맞죠? 훌륭합니다. 굉장히 훌륭하지 않아요? 훌륭하고 재밌고 즐겁습니다. 오, 쌍둥이다. 와와와와와. 실시간 조항. 와와와와. 야, 군위 위천고기 왜 이렇게 빡셔? 등발 봐. 아, 못 살겠다. 네, 기쁜 소식 전합니다. 많은 고기를 잡으려고 욕심내면 안 됩니다. 한 마리든 두 마리든 즐기는 낚시, 최여사도 즐기는 조항 정보 올립니다. 뭐 큰 놈을 올리니 작은 놈을 왜 올리니 하는 그 자꾸 투덜대는 분이 있는데 항상 있는 그대로를 올려주는 거짓이 없는 뭐 재밌잖아요. 있는 그대로를 즐거워하는 거 얼마나 좋아요. 기쁩니다. 31, 2, 3, 4. 와.